극심한 가뭄을 겪고 있는 강릉에도 농가들의 가을 수확기가 다가왔습니다. 벼 수확은 이제 시작됐고 사과는 한 달 뒤면 열매를 따야 하는데 올해 작황 상태는 어떨까요? 이준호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강릉 정동진 일대 논이 황금빛으로 물들었습니다. 알이 여물어 고개 숙인 벼는 수확을 기다립니다. 농민들은 벼 성장에 중요한 7월과 8월엔 농업용수 공급이 끊기지 않아 작황이 나쁘지 않다고 설명합니다.
작년에 비해서 뭐 비가 안 왔는데 그래도 벼 여물 때 다행히도 뭐 가뭄이 시작돼서 그나마 벼 수확, 벼 종자 같은 경우는 아마 올해는 풍년이 예상됩니다.
반면 사과 과수 농가들은 걱정입니다. 물이 덜 부족한 향오리 등의 자리에 지하수를 끌어 농업용수로 썼지만 앞으로가 문제입니다. 수확을 한 달여 앞두고 열매 성장에 중요한 시기인데 물 부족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입니다.
예년 없이 상당히 힘든 농사를 지금 하고 있죠. 그 반면에 이제 이런 관수 시설이 돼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걸로 이제 참 버티고 있는데.
가장 많은 피해를 보고 있는 건 밭 작물입니다. 올여름 심은 배추는 메말라 생육이 더디고 대파는 누렇게 변해 상품성을 잃었습니다.
지하수가 있는 사람들은 뽑아가지고 저 쿨러를 돌려가지고 일단은 씨는 발화는 다 시켰다고, 우리 같은 경우에는. 근데 발화가 되면 뭐예요? 다 크지 않으니.
지난 6월부터 석 달 동안 강릉에 내린 비의 양은 187.9mm, 지난 1912년 기상관측 이래 두 번째로 적은 수치입니다. 이달에도 아직 큰 비 소식이 없어 농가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.